160번 문제입니다. Fx가 다음과 같을 때 이계도함수가 0이고 그때 해가 x는 알파일 때 코탄젠트 알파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. 알파는 0과 파이 사이에 있다 라고 했고요. 그러면 미분을 해야 되겠죠. 미분을 해볼게요. 미분을 하면 곱의 미분법이에요. 2, 3x제곱 한 번 더 미분해서 3 sin x 플러스 그대로 그리고 미분. 그러면은 계산하기 편하게 2에 3x제곱으로 묶으면 3 sin x 플러스 코사인 x가 되고요. 한 번 더 미분할 겁니다. 곱의 미분법이죠. 미분 요도 3, 2, 3의 x제곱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됐고, 계산하기 편하게 2의 3x제곱으로 묶을 겁니다. 그럼 3을 안에다가 넣을게요. 그러면 9 sin x 플러스 3 코사인 x 플러스 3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. 한 번 더 정리할게요. 3, 2의 3x제곱 8 sin x 플러스 6 코사인 x, 얘가 이계도함수 x가 되고 그게 0이 되게 해달라. 그러면 이 부분이 0이 돼야 되겠죠? 2로 나눠줄게요. 그러면 4 sin x 플러스 6 코사인 x는 0이 되고, 얘가 지금 코탄젠트 알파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. 코탄젠트는 사분의 코죠. 그래서 사인으로 나눠줄 겁니다. 나눠주면 4 플러스 4분의 코는 코탄젠트 x가 되고 0. 그래서 이 부분은 3으로 고쳐야 되죠. 그래서 3 코탄젠트 x는 마이너스 4. 그래서 코탄젠트 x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고요. X는 알파가 해가 되기 때문에 코탄젠트 알파는 마이너스 3분의 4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.